물어봐야 돼.
프론트 데스크 여기다. 안녕하세요.
불안한데 뭔가?
엎어지지 않으면 돼. 우리 이렇게 꼭 이 우당탕탕 여행기야.
음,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오다니.
비가 옵니다.
또 오네요. 그녀가 가는 곳엔 항상 비바람이 칩니다.
신흥시장 있는데요.
음. 하나, 둘, 셋. 하기 싫어?
아니, 이거 올릴까?
<laughs> 운전하셔. 비 계속 온다.
어, 나 있는데.
또 줘야 돼. 장난 아니네요. 어저 계단.
어. 계단?
그,
와.
우리, 그 할 걸 그랬다.
뭐?
그, 좀 더 길게 해가지고 올라갈 때부터 영상 찍어가지고.
와. 어. 힘들어요.
그럴만해. 막이
아, 진짜. 이거 봐.
너무 많아서.
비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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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틀, 비틀. 우리의 그거 아니야?
어, 맞아.
안개 때문에. 안 보여.
자물쇠는 어딨어? 또 올라간다고? 점점점점.
또 오르막길.
이제부터.
이거 넣는다.
<laughs> 안 돼.
수고, 수고하셈.
안 돼. 음. 이거
응? 좋아. 이걸로 하자.
분홍색으로?
응, 핑크 예쁜데?
음, 분홍색 있고, 파랑색도 있고, 그래.
핑크가 더 예쁜 것 같아.
오케이. 그럼 맨 앞에 있는 거 말고, 두 번째 있는 걸로 할까?
가자.
이렇게 걸어가 볼까?
음.
양념이 있어. 더 나을 거라 생각했지만 틀렸구만.
한 큐에 들어오게. 선생님 이 일차, 이 일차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이 가방의 무게는 어떠신가요?
어마어마합니다.
손이 지금 보들보들 떨리시는 것 같은데요.
조금이요, 조금.
지금 왜 이렇게 조용해? 지하철역이?
근데 머리 너무 좋아. 근데 머리
예쁜데? 딸기 아이스크림?
지나가.
지금 아니면 붙이니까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그렇지,
네, 지금 찍으신 사진들은 각종 예매처 네이버나 인터파크에 좋은 후기랑 별점 다섯 개 빵 찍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치킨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비바람 모임?
비의 여신.
우와.
아니, 다이슨도 버틸 수 있어?
아, 바람! 후. 봐봐, 이거 키면은 이제 바람 안 분다.
키면서, 키면서. 바람 안 불게.
어, 키면. <laughs>
바람 많이 안 불게 키면서 막.
그래, 그래. 어.
이건 뭐야?
어.
불 껐어?
응, 좋아.
아, 이거? 아니면 약불?
어, 약불하자. 먹어봐, 자기야.
하나!
하나야.
많다. 아, 얇네, 이렇게.
이거 봐.
그놈이 있네.
어, 그러네? 헐, 이거 엄청 커.
우리 집에 있는 것보다 더 큰 거야?
어, 완전.
마지막 기회는 그냥 날리겠습니다. 오케이.
지려.
내가 돌리든 아니면은 뭐 이제 움직이는 풍선이 있잖아.
음.
그거에 맞추게 해서
아, 원래 파이리가 목표긴 했는데, 파이리가 이제 안 보이네.
이제 안 나올 것 같아. 가자. 아, 근데 또 약해졌어. 아, 또 약해졌어. 아쉽다. 뭐 크다 그래도
응, 이거 진짜 맛있어. <laughs>
원하시네요.
와, 진짜 두툼한 거 봐. 대박이야.
그런 맛.
나 너무 많이 붙었나?
그러니까. 이거 벌써부터 샀는데?
당당해주세요.
나 돌아갈래.
곱창편 갈게요. 마지막 열세 번째 꼬리 저도 사기죠?
그건 모르겠는데? 진짜로?
네.
한국까지 알아?
보라지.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천만 원, 이거, 이거 하나 살까?
뭔 용도야? 핫도그구나.
음, 핫도그랑 하난 핫도그고. 음, 맛있겠다.
영어.
진주 브이로그를 보고 샀습니다.
진주 유튜버예요? 그분 유명하신가요?
예. 오, 예쁘다. 너무 예쁜데?
good이야 good?
음.
어머 이거 하더만. 유명해.
이렇게 해봐. 위험해!
이거 맞네.
몇 개 사?
잘 먹고 싶은 만큼? 응?
과연 수배용은 어떤 사냥터에서 파밍을 시작할까요?
예뻐.
이게 예쁘다, 이거. 뭐야, 스트레이트로 먹는 거야?
아니, 아니요.
콜라, 콜라.
섞어가지고.
어, 콜라랑.
맛있게 타주세요.
음. 그 뭐지? 제일 연장자가.
그래요. 네, 연장자 맛있죠.
짠!